휘트니스피플 서울대점을 이용하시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것이 만족스러우셨나요?
아무래도 일단 여성 전용 헬스장이다 보니까 여성들한테 조금 더 좋은 유리한 운동기구들이 더 많이 있어서 운동하는 데 일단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처음 헬스장을 방문을 할 때 분위기 자체가 되게 밝은 분위기다 보니까 처음 방문할 때도 크게 부담감 없이 방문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트레이너 선생님과 운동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셨나요?
일단은 헬스장 자체에서 운동을 하는 것 자체가 처음이다 보니까 운동을 하는 방법이라든지 운동기구 사용 방법을 아예 몰라서 어려웠는데 트레이너 선생님을 만나면서 저한테 맞는 운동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내 체형에 맞는 운동기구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는지 다 상세하게 알려주셔서 운동을 처음 입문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PT가 아무래도 처음에 낯선 사람한테 운동을 배워야 한다는 부담감도 있고 금액적인 면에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운동을 처음 배우는 분이라고 하시면 수업은 한 번쯤은 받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운동이 유튜브를 통해서 배울 수는 있기는 하겠지만 그 유튜브에서 나오는 운동 방법이 다 나한테 맞는 운동은 아니라는 거를 저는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수업을 배워봐야지 나한테 어떤 운동이 더 도움이 되는가를 배울 수가 있어서 한 번쯤은 꼭 수업을 받아보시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